부동산 시세를 쉽고 정확하게 아파트금융톡 김지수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서울특별시 용산구에서 매매가 활발하고 높은 가치를 자랑하는 대장아파트 탑텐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대장아파트의 시세를 살펴본 이유는 담보가치 평가에서 중요한 기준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또한 그 지역 최고가 아파트가 보통 시세를 견인하기도 하죠. 국민평형 삼십일에서 삼십오 평 기준 시세조사는 케이비시세와 아실에서, 가격 등락률은 리치고 플랫폼을 참고했습니다. 자, 십 위입니다. 서울 용산구 이촌동에 위치한 현대맨숀 아파트입니다. 아파트는 육백오십삼 세대의 오십일 년차입니다. 르엘 이촌 이천이십육 년 칠백오십 세대로 리모델링이 예정되어 있죠. 지하철역 사 호선과 경의중앙선 이촌역 역세권이고 용산 가족공원, 한강 조망과 주변 근린공원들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전용면적 삼십일 평 기준으로 케이비시세 일반가 없고요. 최근 실거래가는 십구억 사천구백구십만, 매물 최저가는 십팔억 팔천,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이억 오천팔만, 하락률 십일 점 삼칠 퍼센트입니다. 구 위입니다. 서울 용산구 이촌동에 위치한 삼익아파트입니다. 아파트는 재건축 단지로서 이백오십이 세대의 사십육 년 차입니다. 사업시행 인가 진행 중인 재건축 단지로서 지하철역 사 호선과 경의중앙선 이촌 역세권이며 한강 조망이 가능하고 용산공원 등 주거 환경이 좋은 지역입니다. 전용면적 삼십사 평 기준으로 케이비시세 일반가 십구억, 최근 실거래가는 이십이억, 매물 최저가는 이십일억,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일억 삼천오백만, 하락률 오 점 칠팔 퍼센트입니다. 팔 위입니다. 서울 용산구 이촌동에 위치한 한강대우 아파트입니다. 아파트는 팔백삼십사 세대의 이십오 년차 아파트입니다. 지하철역 사 호선, 경의중앙선 이촌역이 위치한 초역세권 아파트죠. 주변 주거 환경이 쾌적해서 주거 만족도가 높은 단지입니다. 전용면적 삼십삼 평 기준으로 케이비시세 일반가 십구억 칠천오백, 최근 실거래가는 이십일억, 매물 최저가는 이십이억 오천, 저층 나와 있고요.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이억 팔천만, 하락률 십일 점 칠육 퍼센트입니다. 다음으로는 칠 위입니다. 서울 용산구 이촌동에 위치한 강촌 아파트입니다. 아파트는 천일 세대의 이십칠 년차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지하철역 사 호선 경의중앙선 이촌 역세권이며 한강 조망이 가능하고 용산공원 등 주거 환경이 매우 좋습니다. 전용면적 삼십삼 평 기준으로 케이비시세 일반가 이십일억, 최근 실거래가는 이십이억, 매물 최저가는 이십억 저층 나와 있고요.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일억 사천만, 하락률 오 점 구팔 퍼센트입니다. 자, 다음으로 육 위입니다. 서울 용산구 이촌동에 위치한 한가람 아파트입니다. 아파트는 이천삼십육 세대의 이십칠 년차 아파트입니다. 지하철 사 호선 경의중앙선 이촌역이 단지 바로 앞에 위치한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주변 생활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으며 한강공원과 용산가족공원이 가까워서 산책이나 운동하기에 매우 좋은 단지죠. 전용면적 삼십삼 평 기준으로 케이비시세 일반가 이십일억 오천, 최근 실거래가는 이십이억 오백, 매물 최저가는 이십일억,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일억 구천오백만, 하락률 팔 점 일이 퍼센트입니다. 자, 다음으로 오 위입니다. 서울 용산구 이촌동에 위치한 왕궁 아파트입니다. 아파트는 재건축 단지로서 이백오십 세대의 오십일 년 차입니다. 재건축 단지로 현재 조합 설립 인가까지 진행된 단지입니다. 한강 조망이 가능한 재건축 아파트를 기대하는 분위기죠. 전용면적 삼십일 평 기준으로 케이비시세 일반가 이십삼억 이천오백, 최근 실거래가는 이십오억, 매물 최저가는 이십오억 이천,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일억 사천오백만, 하락률 오 점 사팔 퍼센트입니다. 사 위입니다. 서울 용산구 용산동 오가에 위치한 파크타워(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주상복합 아파트로 팔백팔십팔 세대의 십육 년 차고요. 지하철역 일 호선, 사 호선 경인중앙선의 용산역과 신용산역 등이 위치해 있고 용산공원과 한강공원 등의 접근성이 매우 좋아 쾌적한 환경으로 주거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단지입니다. 전용면적 삼십오 평 기준으로 케이비시세 일반가 이십사억 칠천오백, 최근 실거래가는 이십칠억, 매물 최저가는 현재 매물 없습니다. 현재 역대 최고가입니다. 삼 위입니다. 서울 용산구 이태원동에 위치한 청화 아파트입니다. 아파트는 오백칠십팔 세대의 사십삼 년차 구축 아파트입니다. 주변 개발로 인한 미래가치 상승과 아파트 단지의 쾌적한 환경으로 주거 만족도가 높은 단지죠. 용산공원이 인접해 있습니다. 전용면적 삼십사 평 기준으로 케이비시세 일반가 이십사억 이천오백, 최근 실거래가는 이십칠억 오천, 매물 최저가는 삼십억, 현재 역대 최고가입니다. 이 위입니다. 서울 용산구 서빙고동에 위치한 신동아 아파트입니다. 아파트는 재건축 단지로서 천삼백이십육 세대의 사십일 년차 대단지입니다. 지하철 경인중앙선 서빙고역이 위치한 재건축 예정단지로 어, 현재 조합 설립 인가까지 진행된 상황이죠. 재건축이 잘 진행된다면 한강 조망이 가능한 신축 대단지 아파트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전용면적 삼십일 평 기준으로 케이비시세 일반가 이십칠억, 최근 실거래가는 이십구억, 매물 최저가는 이십팔억 칠천, 현재 역대 최고가입니다. 일 위입니다. 서울 용산구 이촌동에 위치한 한강맨션 아파트입니다. 아파트는 재건축 단지로서 육백육십 세대 오십사 년 차입니다. 지하철역 사 호선 경의중앙선 이촌 역세권이며 한강 조망이 가능하고 용산공원 등 주거 환경이 좋으며 남산타워가 보이는 등 서울의 광경을 충분히 느낄 수 있죠. 재건축 추진이 활발히 이루어지길 기대하는 재건축 단지입니다. 현재는 관리처분 인가까지 진행된 상황이죠. 전용면적 삼십일 평 기준으로 케이비시세 일반가 사십억, 최근 실거래가는 사십일억 오천, 매물 최저가는 사십일억, 현재 역대 최고가입니다. 자, 이렇게 서울 용산구에 위치한 대표적인 대장 아파트 열 곳을 살펴봤는데요. 용산구는 투기지역으로 재건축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지역입니다. 매수를 고려 중이시라면 이러한 주요 대장 아파트의 시세 정보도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주택을 마련하거나 부동산 자산관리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금융입니다. 아파트를 선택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하죠. 아파트금융톡에서는 정책자금이나 은행대출 상담 외의 복잡한 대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맨투맨 상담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자금이 부족하거나 금리가 높은 대출 때문에 고민하고 계시거나 부채가 여러 군데로 나뉘어져 관리가 어렵다면 대출 상담을 통해서 어, 자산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물론 상담은 무료입니다.
자, 상담 신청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까요. 편하게 상담 신청해 주시면 평일 상담 시간 내에서 순차적으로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파트금융톡은 각 금융권의 대출 상담사분들과의 협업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하단 더보기란 고정 댓글 통해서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속적인 금융정보와 대출 꿀팁 알려드리고 있으니 아파트금융톡 구독하시고 더 많은 금융 소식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